여러분, 블루존에 대해 잘 아시죠? 우리들도 참조해서 더 건강한 삶이 되도록 힘쓰자고요. 어떤 분들은 여건이 안 맞아서 할 여유가 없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죽음을 한 번이라도 생각하는 심신의 고통을 겪어본 사람들은 그 말이 얼마나 공허한지를 압니다. 그렇게 시간을 내기가 어려울 것 같았던 나의 바쁜 일상이 아프면 신기루처럼 허물어져 내려놓게 되며 마치 사막 한가운데에 혼자 서 있는 것 같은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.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. 건강한데 약을 왜 먹어? 아프지도 않은데 검사를 왜 받아? 난 생활 자체가 운동이야. 여러분, 나와 내 사랑하는 가족의 소중한 건강, 행복한 미래를 생각한다면 아프기 전에 검사받고, 아프기 전에 좋은 약을 먹고, 아프기 전에 운동하고, 아프기 전에 평온을 주는 존재를 찾으시길 바랍니다.